강력 추천 인테리어템, 습기에도 걱정 없는 완벽한 템바보드 트렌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데코리아 습기에 강한 PS 접착식 반달 템바보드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진짜 강력한 양면 테이프 덕분에 붙이면 거의 떼어낼 수 없을 정도야. 무게도 생각보다 묵직해서 견고함이 느껴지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방 분위기가 호텔처럼 변신해버렸어. 셀프 인테리어에 관심 있는 분들 이거 진짜 추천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아리코 접착식 템바보드 3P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화이트 계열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70cm 곱하기 70cm 크기로 리폼하기 딱 좋아. 스티커 타입이라 붙이기 간편하고 강력한 접착력 덕분에 현관문이나 식탁 리폼할 때 완전 유용해. 실제로 활용해보니 와이프가 좋아해서 더 기분 좋음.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데코리아의 습기에 강한 PS 대형 사각 템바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120 곱하기 40cm의 사이즈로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줄 아이템이네. 폴리스타이렌 소재라 물기에도 강하고 변형 걱정 없어서 욕실이나 주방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설치도 간편해서 DIY로 나만의 공간을 만들기에 딱 좋아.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세련돼 보여서 인테리어 포인트로 강력 추천해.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